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서 무엇이 진짜인가, 무엇이 진짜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가짜라고 거짓 모함을 받는 사람이요, 자신이 결백하다, 나는 결백하다라고 증명할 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정말로 결백합니다. 저는 이상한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 주장을 펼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모함하는 사람들을 더 자극하고 부채질하는 행동이 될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 대화를 할 수 있는, 그 자신을 모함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나도 당신과 같은 사람들이다. 이 대화의, 주, 대화의 주제를 이어서요, 같은 뿌리가 있다라는 것을, 공감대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정통성이 느껴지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야기할 때에 이것이 상대의 마음에 의미 있게 심겨지기도 하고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러한 것의 좋은 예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스데반이 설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스데반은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스데반은 지금 모함받았습니다. 소위 말해서 너 지금 가짜 아니냐? 네가 지금 주장하고 예수 그리스, 예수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 것이 너는 지금 가짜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소위 종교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을 모독했다. 네가 말하는 것은 다 율법을 거스르는 말이다. 너는 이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진짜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진짜입니다 라고 스데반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오직 성경 말씀을 갖고서 자신의 정통성에 대해서 변호를 하고 동시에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데요. 무엇이 진짜입니까? 무엇이 진짜 신자의 모습인지를 우리가 스데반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무엇이 진짜인지를 알고 스데반처럼 참 신자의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말씀 전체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니라. 아멘.
우리 요셉의 이야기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여서 요셉을 애굽, 이집트에 팔고, 팔아버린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요셉의 형들이라고 하지 않고 여러 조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요셉이요, 노예로 애굽에 팔려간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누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함께하셨다. 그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께서 건져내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요셉에 대해서 더 풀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죠? 애굽에 팔려가고 나서 보디발의 아래에서 일하다가 보디발의 아내가 나오고 또 모함당해서 감옥에 갔다가 또 감옥에 가서 꿈을 해몽했는데 또 그 와중에 잊혀졌다가 그리고 또 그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건져내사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애굽의 온 통치자가 되었다. 이것은 유대인들은 다 아는 내용이니까, 지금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다 아는 내용이니까요. 이 짧게 요약을 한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 스데반이 요셉의 삶을 요약하면서요, 하나님 중심적으로 역사를 요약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삶에서 함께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셨고 환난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은총과 지혜를 주셨고 애굽의 온 통치자로 세우셨다. 다 하나님 중심적이죠. 스데반은 이러한 하나님 중심적인 말씀 요약을 통해서 자신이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나는 진짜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도 비슷한 맥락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일하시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후의 말씀은 요약해 보겠습니다. 흉년이 심하게 들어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어떻게 됐죠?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애굽에, 애굽에 왔다가, 그래서 이제 가족들이 애굽에 왔다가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시기하고 미워했던 요셉을 통해서 다른 가족들이 구원받는 순간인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여기까지는 뭐 방금처럼 하나님 중심적으로 스데반이 역사를 요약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스데반의 바른 신앙과 성경 지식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하는 두 개의 단어가 이후에 있습니다. 먼저는 십사 절 말씀인데요. 십사 절 말씀 보면 야곱의 가족이 일흔 몇 명이다? 일흔다섯 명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뭔가 안 맞는 것 같죠? 우리 다들 아시다시피 구약 성경에는 칠십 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칠십 명. 근데 어쩐 일일까요? 이거, 이거 스데반이 정통이라고 말하더니 틀렸네? 이게 아니고요. 스데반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 디아스포라, 이게 무슨 뜻이죠? 자이반, 타이반으로 예루살렘 말고 다른 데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예루살렘에 있지 않기 때문에 히브리어를 잘 모릅니다. 당시 공용어인 헬라어를 더 잘 쓰니까요. 그래서 이 헬라어 성경책을 번역하게 되었는데 이제 스데반은 이것을 중심으로 가르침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이 헬라어 성경으로 당시에 이 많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모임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헬라어 칠십 인 번역 성경에서는 칠십오 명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이 뒷이야기, 뭐 어떤 유대인의 그런 전승이 내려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것 하나만큼은 확실한 것입니다. 무엇이냐? 오히려 스데반이 말씀을 참으로 열심히 보았다. 이것을 증거하는 표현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자, 제가 아침, 아침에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십육 절 말씀에서 이상한 부분 혹시 못 느끼셨나요? 이상한 부분. 자, 어떤 것이 이상하냐? 세겜은요, 야곱이 산 땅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뭐라고 나오고 있죠? 아브라함이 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요, 에이, 스데반 뭐 또 틀렸네 이런 것이 아니고요. 아브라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대인처럼 스데반 지금 자신도 동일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다. 아브라함의 자손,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 나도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스데반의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우리의 삶에 오늘의 말씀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적용입니다. 첫 번째로는 진짜는 말씀으로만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진짜는 말씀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내 의견이 어쩌니 하면서 이것만 강조하는 것은 전형적인 이단들의 특징입니다. 가짜들의 특징인 것이죠. 내가 무엇을 했고 내가 굉장히 독특한 말을 하고 있고 나만이 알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거진 다 이단입니다. 다 이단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말씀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 속에서, 이 말씀의 깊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어떤 분이신지를 봐야 하는데 그냥 이게 말씀 한 줄 읽고서 자기 입맛에 맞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몇몇 사람들을 홀려서 그 사람들을 이끌고 갈 수는 있겠지만 진짜라고 인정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지금 진짜를 이야기하고 있고 스데반을 가짜라고 모함하던 유대인들은 당황하면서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니, 지금 이 스데반이 말하고 있는 건 진짜인데 우리와 같은 유대인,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이단을 구분하는 것 외에도 우리의 삶에 좀 더 실생활에 적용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요즘 사회를 보면 우리가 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 나라까지 아니더라도 내 주변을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볼 때에도 대화가 안 되어서 이 사회 속에서 갈등이 너무나도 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정말 이 말씀이 이 진짜 말씀으로 진짜다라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사회 문제에, 이런 우리 일상생활의 해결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일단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요, 어떤 주제로 대화를 하려면 그에 맞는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모두가 정통이다라고 말하는 공감대를 느낄 수 있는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전제로 같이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맞는 것인데, 이게 지금 사회가 병들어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은 뭐냐면, 내 말이 맞는데 너는 왜 모르냐, 너 이거 왜 모르냐. 그러니까 아예 대화 자체가 안 되는 것이죠. 시작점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갈등만 심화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스데반처럼 정말 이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 스데반처럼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대화가 됩니다. 대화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당장에는 아니더라도 그 마음에 말씀이 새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도요, 우리는 나중에 이 스데반의 말씀, 스데반의 이 설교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죠. 성령 안에서요, 나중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가운데 바울이 그러한 열매가 되고, 또 성경에 나오지 않, 않지만 여러 형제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에 힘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짜는 말씀으로만 말하는 것이죠. 말씀에 이미 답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에도 우리 모두가 정말 이 얕은, 얕디 얕은 내 생각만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를 아는 것에서 대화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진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말씀을 적용해 볼 것은요, 우리 모두가 진짜 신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진짜 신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스데반을 통해서 진짜 신자가 추구해야 될 방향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정말 힘들어도 뭐 좀 못 읽는다 할지라도요, 그래도 그거 하나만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 내가 지금 말씀을 읽어야겠구나. 우리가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으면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지 오늘 스데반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스데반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지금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스데반은 당당하게 정말 거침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스데반의 전체 설교, 방금 말했듯이 어떻게 거침없이 말하고 있느냐, 이 아브라함에서부터요, 이 유대인들의 역사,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아브라함에서부터 모세에 이르기까지 성경의 핵심 내용들을 막힘없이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실히 주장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 요셉에 관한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아시는 분들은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이런 말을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말이 여기서 나온 것이죠. 시기받던 요셉이, 형제로부터 시기와 미움을 받던 요셉이 흉년으로부터 이 조상들을 구원한 것처럼 시기와 미움을 받는 예수님께서, 이 당시 유대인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사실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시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우리가 기다리는 그분이시다라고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뒤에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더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뒤에 가면 이제 모세에 대해서 말하게 되는데요, 동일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 의견이 아니라 모든 신학자들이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설교를 듣는 유대인들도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어, 이, 이 사람이 이거 정통이라고 하는데 점점 마음에 찔리게 되는 것이죠. 이후에 스데반이 죽는 장면을 보면요, 이런 유대인들의 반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당장 스데반을 죽이려 들고 또 어떤 이는 어떤 이의 마음속에는 이것이 심겨졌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스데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참으로 열심히 봤습니다. 그런데 방향성이 있게 본 것이죠. 이제 예수님을 만난 이 스데반은요, 이 성경 말씀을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안에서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구나, 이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을 갖게 되었고 그 통찰 안에서 주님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도 말씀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깊이와 통찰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더욱더 깊이 알아서 스데반처럼 예수님 중심으로 말씀을 보고 또 이 말씀이 충만하여져서 이 말씀이 가득하여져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성경 말씀 그대로 사, 다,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무엇이 진짜인가? 우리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대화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인 것입니다. 이 오늘 말씀에서 스데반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라고 말했죠. 스데반은 진짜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나는 진짜라는 확신 가운데서 이 말씀의 충만함 가운데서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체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말씀의 올바른 방향성을 갖고 진짜로서 살아가는 한 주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